제15장 지경공덕분 경을 받아 가지는 공덕. 이 장에서는 경전의 소중함과 이를 실천하는 공덕의 크기를 말씀하십니다. 수보리 약유선 남자 선여인 수보리여, 만일 선남자 선여인이 초일분 이항하사 등신 보시 초일분에 항하사만큼의 몸으로 보시하고 중일분 부이항하사 등신 보시 중일분에 다시 항하사만큼의 몸으로 보시하고 후일분 여기항하사 등신 보시 후일분에 또한 항하사만큼의 몸으로 보시하되 초일분, 중일분, 후일분은 하루를 3등분한 것으로 아침, 점심, 저녁을 의미하며 항하사는 인도 갠지스강의 모래를 말합니다. 여시무량 백천만억겁 이신보시 이와 같이 한량없는 백천만억겁 동안 보시하여도 약부유인 문차경전 만일 다시 어떤 사람이 이 경을 듣고 신심부력 기복승피 신심으로 거스르지 않으면 그 복이 저 복보다 승하리라. 하황서사 수지독송 하물며 사경하고 수지독송하여 위인해설 다른 사람을 위해 해설해준다면 얼마나 훌륭하겠느냐. 수보리 이요원지 수보리여, 요점을 말하자면 시경유불가사의 이 경은 생각할 수도 없고 불가측량 무변공덕 헤아릴 수 없는 한없는 공덕이 있느니라. 여래의발 대승자 설 여래는 대승의 마음을 바란 자를 위해 말하며 이발 최상승자 설 최상승의 마음을 바란 자를 위해 말하느니라. 약유인 만약에 어떤 사람이 능수지독송 광인설 수지독송하여 널리 사람을 위해 설한다면 여래 실지시인 실견시인 여래는 이 사람을 다 알며 다 보시나니 개득성취 불가량 불가칭 이 사람은 모두 헤아릴 수도 없고 칭할 수도 없으며 무유변 불가사의 공덕 끝이 없는 불가사의한 공덕을 성취할 것이니라.
여시인 등 이와 같은 사람들은 즉위하담열에 아뇩다라 삼먁삼보리 여래의 아뇩다라 삼먁삼보리를 짊어진 사람이니라. 하이고 수보리 왜냐하면 수보리여 약유소법자 만일 작은 법을 즐기는 자는 착 악연 인견 중생견 수자견 악연 인견 중생견 수자견에 집착함이니 즉어 차경 불능 청수독송 위인해설 이 경을 듣고 받아들여 독송하며 다른 사람을 위해 해설하지는 못하느니라. 수보리 제제처처 약유차경 수보리여 만일 곳곳마다 이 경전이 있으면 일체세간 천인아수라 소음공양 일체세간 천인 아수라가 응당 공양할 것이니 당지차처 즉위시탑 마땅히 알아야 한다. 이곳은 곧 탑묘가 됨이라. 탑묘는 탑이 있는 사당이란 의미로 인도에서 성인이 묻힌 묘소와 그분의 유품이나 가르침의 상징물이 있는 곳을 말하며 공경의 대상이 되는 곳입니다. 개응공경 장래이요. 모두 응당 공경이 예를 짓고 주위를 돌며 이제화향 이산기처 온갖 꽃과 향을 뿌리리라. 금강경은 많은 사람들에게 육체적, 물질적으로 베푸는 공덕보다 이 경전을 믿고 받아들이며 남에게 전하는 공덕이 더 크다고 설하며 금강경의 가르침을 쓰고 독송하는 것에 멈추지 말고 실천하며 남을 위해 전하는 것이 진정한 공덕을 쌓는 길임을 말씀하십니다.